공격성 상담을 위해 방문한 7개월 된 어린 강아지가 문을 열고 등장한 저를 보자마자 으르렁거리며 다가왔습니다. 어린 강아지지만 대형견이라 덩치가 컸기 때문에 꽤나 무서웠었는데요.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저는 이 시그널을 활용하여 강아지를 진정시켰습니다. 다른 시그널과 같이 사용되기도 하며 정지한 채로 상황이 종료되길 기다립니다. 위협적이지 않다는 표현으로 상대방을 진정시키며 불편한 상황에서 상대를 격양시키지 않도록 움직임을 정지하는 시그널입니다. 공격을 할 것처럼 으르렁거리며 다가오던 강아지에게 저는 고개를 돌리는 시그널과 느리게 천천히 걷는 시그널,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이 시그널을 동시에 사용했는데요. 움직이지 않고 고개를 들고 허공만 쳐다보고 있는 저를 확인한 후 다시 되돌아갔습니다. 강아지가 멀어졌을 때 저는 느린 걸음으로 이동을 했고, 이동하는 저를 보고 다시 으르렁거리며 다가올 때 움직임을 멈추고 허공을 쳐다봤습니다. 강아지가 멀어지면 느리게 움직이고 으르렁거리거나 쳐다볼 때는 움직임을 멈춰주는 것을 서너 번 반복했더니 더 이상 제게 관심을 주지 않았습니다. 이처럼 강아지가 지나치게 흥분하거나 경계 또는 공격적인 모습을 보일 때 우리는 움직이지 않는 시그널을 사용하여 강아지가 스스로 흥분을 가라앉혀 진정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앞에서 언급했던 느린 움직임으로 천천히 걷는 시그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느리게 걷는 시그널이 강아지에게 어떤 배려의 메시지로 전달될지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